제압을 준비합니다.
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
탈출 개체 확인.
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헛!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깨달았나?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
기대받지 않은
와,
않아요.
모조리 치워버려.
성공했어!
탈출 개체 확인.
보여? 개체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. 이대로 남은 대상들도 전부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보자.
그 오물을 다 죽어라.
방금 공격은 좋았어.
벌써 끝나가는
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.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
이 땅과 만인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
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
맞는 거야.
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
않겠어?
불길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
파괴되었습니다.
속으로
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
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.
정리하겠습니다.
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
불청객은 찌그러져 있도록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
하지 않겠어?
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늘어졌네 저거. 가까워진다. 항해 끝.
이 땅과 만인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무지하니까 벌써 끝나가는군.
심장 멈췄군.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
내가 눈에 새겨주지.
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벌써 끝나가는군.
가까워진다. 항해 끝.
직원들이 우세한 환경에 있습니다.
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불청객은 찌그러져 있도록.
관리자님이 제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었다는 결과겠죠. 이런 과정들을 통틀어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. 긍정적인 변화네요.
맞는 거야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
직접 알게 함이라.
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맞는 거야.
보자, 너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들리지 않네, 심장 고동 소리. 모든 고래 심장 소리. 멈춰도 있을까? 돌아갈 것, 내가.